아내가 집을 나간 진짜 이유를 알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평생 착각하고 살았다는 걸 말이죠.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사연입니다. 노후 준비를 하지 않았다고, 아내가 떠났다고 생각했던 한 할아버지의 이야기인데요. 사실은 전혀 다른 반전이 숨어 있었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도 분명 깊은 감동을 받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따뜻한 사연으로 찾아뵙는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경기도 안산에 거주하시는 74세 박철수님께서 보내주신 이야기입니다. 박철수님의 사연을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4세 박철수라고 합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아왔다고 자부했는데 이제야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젊은 시절부터 성실한 직장인으로 살아왔습니다. 대기업은 아니었지만 중견기업에서 30년 넘게 근무하며 한 달도 빠지지 않고 출근했습니다. 아내 영숙이와는 45년을 함께 살았고 두 아들을 키우며 정말 알뜰하게 살았습니다. 제 나름대로는 가정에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작년 여름 갑자기 아내가 짐을 싸더니 친정으로 가버렸습니다. 처음에는 잠시 친정 어머님이 편찮으셔서 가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두 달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해도 받지 않고 문자를 보내도 답이 없었어요. 큰아들을 통해서 들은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노후 준비를 전혀 하지 않아서 엄마가 실망해서 나간 거다. 이제 와서 엄마한테 부담 주지 말고 혼자 살아라. 이런 말을 하더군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정말 절망했습니다. 사실 노후 준비라고 할 만한 건 별로 없었어요. 퇴직금도 아들들 결혼할 때 다 써버렸고 국민연금과 작은 적금 정도가 전부였습니다. 집도 전세로 살고 있었고요. 아, 정말 바보였구나 싶었어요. 아내에게 미안하고 또 미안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내가 없는 동안 정말 많이 반성했어요. 어떻게 하면 노후 준비를 할 수 있을까? 아내가 돌아와도 부담을 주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했습니다. 이 나이에 일자리를 구하는 것도 쉽지 않았지만 경비 일도 해보고 청소 일도 해봤어요. 하루 몇 시간씩이라도 일을 하면서 용돈이라도 벌어보려고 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정말 외로웠어요. 45년을 함께 산 아내가 없으니까 집이 너무 썰렁했습니다. 혼자 밥 먹는 것도 힘들고 밤이 되면 더욱 적적했어요. 그래도 아내가 실망해서 나간 거니까 제가 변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6개월 정도 이렇게 지내다가 우연히 아내의 친구분을 길에서 만났어요. 그분이 저를 보더니 철수 씨, 영숙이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네, 제가 노후 준비를 못해서 아내가 실망해서 나간 것 같아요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친구분 표정이 이상해지더니 철수 씨, 그게 아닌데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라서 그럼 뭔가요? 라고 물었죠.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영숙이가 친구들에게 항상 하던 이야기는 전혀 달랐다는 거예요. 아내는 제가 노후 준비를 안 해서 떠난 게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였어요. 아내가 친구들에게 늘 하던 말은 이런 거였대요. 우리 남편은 정말 착해. 평생 성실하게 살았는데 아들들이 결혼할 때 퇴직금까지 다 내주고도 미안해해. 나이 들어서도 우리가 아들들한테 부담 주면 안 된다고 걱정만 해. 그런데 나는 건강이 안 좋아져서 남편한테 짐만 되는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해. 친구분 말씀으로는 아내가 작년부터 당뇨가 심해지고 무릎도 아프고 해서 병원에 자주 다니게 되었는데 그 의료비 때문에 제가 스트레스 받는 모습을 보고 너무 마음이 아팠다는 거예요. 특히 제가 밤에 잠 못 이루고 한숨 쉬는 소리를 들으면서 내가 남편한테 짐이 되고 있구나라는 생각에 괴로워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내는 친정에 가서 친정 어머님 간병을 하면서 저 혼자라도 편하게 지내시라고 나간 거였어요. 친정에서 용돈도 주시고 의료비 걱정도 안 해도 되니까 저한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한 일이었던 거죠. 저는 그 말을 듣고 정말 눈물이 났습니다. 제가 얼마나 바보였는지 깨달았어요. 아내는 저를 실망해서 나간 게 아니라 오히려 저를 너무 사랑해서 저한테 부담을 주기 싫어서 나간 거였던 거예요. 그날 저는 바로 친정으로 달려갔습니다. 아내를 만나서 무릎을 꿇고 사과했어요. 미안하다. 당신 마음을 몰라서 미안하다. 나 혼자 착각하고 살았다고 했습니다. 아내도 눈물을 흘리면서 당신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아서 그랬는데 오히려 당신을 더 힘들게 했구나라고 하더라고요.
그때야 저희는 서로의 진심을 알게 되었어요. 둘 다 상대방을 위한다고 했던 일들이 오히려 서로를 아프게 하고 있었던 거죠. 45년을 함께 살면서도 여전히 서로의 마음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내와 진솔한 대화를 나누면서 많은 것을 깨달았어요. 노후 준비가 중요하긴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것이었습니다. 경제적인 부분만 걱정하다가 정작 가장 소중한 사람의 마음을 놓치고 있었던 거죠. 그 후로 저희는 함께 현실적인 계획을 세웠어요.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일을 하고 아내의 의료비도 함께 감당하기로 했습니다. 무엇보다 서로의 마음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기로 약속했어요. 힘들면 힘들다고, 걱정되면 걱정된다고 서로에게 털어놓기로 했습니다. 지금 아내는 다시 저와 함께 살고 있어요. 경제적으로는 여전히 넉넉하지 않지만 마음만큼은 전보다 훨씬 편안합니다. 아내의 당뇨 관리도 함께하고 무릎 아픈 것도 같이 걱정하면서 해결책을 찾아가고 있어요. 가끔 아들들이 와서 아버지, 엄마 의료비 때문에 힘들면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라고 해요. 예전에는 자식들한테 부담 주면 안 된다는 생각에 괜찮다고만 했는데, 이제는 솔직하게 고맙다, 필요하면 도움을 청하겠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오히려 가족 관계가 더 좋아졌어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혹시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오해하지 말라고 하고 싶어서예요. 가족이 여러분을 떠나거나 실망한 이유가 꼭 경제적인 문제 때문은 아닐 수도 있어요. 때로는 서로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생기는 오해일 수도 있고요. 물론 노후 준비는 중요해요. 저도 지금이라도 할 수 있는 만큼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가족과의 소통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 말이에요. 74세가 되어서야 깨달은 것이 조금 늦긴 하지만 그래도 깨달을 수 있어서 감사해요. 아내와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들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젊은 분들은 저처럼 착각하지 마시고 가족과 많이 대화하시길 바라요. 그리고 노후 준비도 중요하지만 그것 때문에 현재 가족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지는 마세요. 돈은 나중에라도 벌 수 있지만 사람의 마음은 한번 멀어지면 다시 가까워지기 어려워요. 저는 운 좋게 아내의 진심을 알게 되어서 다시 함께할 수 있었지만 만약 그 친구분을 못 만났다면 계속 오해하고 살았을지도 모르거든요.
마지막으로 제 아내에게 다시 한번 고마움을 전하고 싶어요. 45년을 함께 살면서 한 번도 저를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저를 위해서 자신이 희생하려고 했던 마음이 정말 고맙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은 서로를 더욱 사랑하고 이해하며 살겠습니다. 여러분도 가족과의 관계에서 혹시 오해가 있다면 용기를 내서 진솔한 대화를 나눠보세요. 생각보다 많은 것들이 해결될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박철수님의 사연을 다 들어보니 어떠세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이야기였습니다. 노후 준비를 하지 않아서 아내가 떠났다고 생각했던 할아버지의 이야기에 이런 따뜻한 반전이 숨어 있을 줄은 몰랐네요. 사실 우리 주변에는 이런 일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오히려 오해가 생기고 그 오해 때문에 더 큰 상처를 받게 되는 경우 말이에요. 박철수님과 영숙님처럼 45년을 함께 산 부부도 여전히 서로의 마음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이 이 인간관계가 얼마나 복잡하고도 소중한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부분은 박철수 님이 깨달으신 점이에요. 노후 준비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가족과의 소통이라는 것 말이죠. 경제적인 걱정에만 매달리다가 정작 가장 소중한 사람의 마음을 놓칠 수 있다는 교훈이 정말 의미 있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영숙님의 마음도 정말 아름다웠어요. 자신의 병원비 때문에 남편이 스트레스 받는 모습을 보고 차라리 자신이 친정으로 가서 남편 혼자라도 편하게 지내시라고 했던 그 마음이 얼마나 깊은 사랑인지 느껴졌습니다. 45년을 함께 산 부부의 사랑이 이런 것이구나 싶었어요. 다행히 우연한 기회에 오해가 풀려서 다시 함께하게 되었지만 만약 그런 기회가 없었다면 정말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을 수도 있었겠죠. 그래서 평소에 가족들과 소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도 이런 교훈을 새겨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바쁜 일상에 쫓겨 살다 보면 가족들과 대화할 시간도 부족하고 서로의 마음을 제대로 알려고 노력하지 않을 때가 많거든요. 하지만 박철수 님의 사연을 통해 보듯이 진솔한 대화 한 번이 오랫동안 쌓인 오해를 풀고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후 준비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점이 있어요. 물론 경제적인 준비는 필요하지만 그것만이 전부는 아니라는 거죠. 가족들과의 관계, 건강, 정신적인 여유 등도 모두 노후 준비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박철수 님처럼 경제적으로는 넉넉하지 않더라도 가족과의 관계가 좋다면 그것만으로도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인상 깊었던 점은 박철수 님이 이제는 자녀들의 도움도 솔직하게 받아들이시겠다고 하신 부분이에요. 예전에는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면 안 된다는 생각에 도움을 거절하셨는데, 이제는 필요할 때 도움을 청하겠다고 하시니까 오히려 가족 관계가 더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것도 정말 중요한 깨달음인 것 같아요. 사실 부모님들이 자식들에게 폐를 끼치고 싶지 않다는 마음은 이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때로는 그런 마음이 오히려 가족들을 더 멀어지게 만들 수도 있겠구나 싶었습니다. 적절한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서로를 챙기는 것이 더 건강한 가족 관계일 수 있겠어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도 자신의 가족 관계를 한번 돌아보시게 될 것 같아요. 혹시 오해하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서로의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오해가 있다면 박철수 님처럼 용기를 내서 진솔한 대화를 나눠보세요. 가끔 이런 사연들을 읽어드리면서 느끼는 것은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돈도 중요하고 성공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특히 가족과의 관계가 가장 소중한 것 같습니다. 박철수님과 영숙님처럼 74세가 되어서도 서로를 사랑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앞으로도 이런 따뜻하고 의미 있는 사연들을 계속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일상의 작은 감동과 깨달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따뜻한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